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질병과 죄 마지막 시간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사람이 죄사함을 받고 병고침을 받지 못한다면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병 걸리는 것이 절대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 있어요. 그, 이, 이 방송 첫 번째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욥기서에 의하면 욥은 하나님의 허락하심 하에서 병이 걸린 건 맞아요. 근데 나중에 다 회복되잖아. 완전하게 회복되잖아. 두 배로. 여러분, 절대로 병 걸리는 것을 하, 맞다, 옳다 이러고 받아들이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마귀한테 백 퍼센트 속는 거예요. 걸리기 전에 벌써 막아서 물리쳐 깨뜨릴 수 있으면 해야 되고, 그걸 못해 할 수 없이 들어왔다 손쳐도 여러분들이 하나님한테, 성령님한테 당장 가지고 가서 물어보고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런 다음에 물론 약도 먹고 병 고치는 조치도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 돼요. 여기서 무엇을 하나님 저를 저한테 말씀하시고자 해서 이 병을 주신 것입니까? 이걸 물을 줄 알아야 돼. 아, 하나님 내가 얼마나 잘했는데 이럴 수가 있으십니까? 따질 것부터 먼저 생각을 하니. 응? 한마디로 말해서 신앙생활은 개떡같이 했으면서 받아먹는 거는 그냥 꿀떡같이 그냥 다이아몬드처럼 금처럼 받아먹으려고 하는 것이 현대 한국교회 교인들의 통상적이잖아요. 자기가 볼 때 신령하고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다는 것이지 하나님이 볼 때는 어떻게 봤냐고 물어본 적도 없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확인을 해본 사람은 더더군다나 없어. 그래놓고도 나보다 더 훌륭한 교인이 있으면 나와봐 하고 덤벼드는 게 현대 한국교회 교인들의 특징이에요. 돈 많이 냈거든. 언제부턴지 교회에서 돈 많이 내면 그렇게 신앙생활 잘한다고 교회, 교회에서 최고라고 하고, 그러고 왜 이렇게 또 돈만 많이 내면 교회에서 그렇게 큰 소리를 치려고 목을 그냥 흔들고 빼고 하는지는 알 수가 없어. 근데 사실은 저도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 되기 전에, 영성훈련 하기 전에는 여러분, 저도 헌금 많이 냈다고 목 팍 주고 그랬어. 근데 그것이 얼마나 진짜 하나님한테 죄송하고 부끄러운 일인지를 뼈저리게 느껴서 회개에 회개를 했지만, 이걸 모르니까 그러는 거라. 모르니까. 또 모르니까 그렇게 하고, 또 그렇게 하는 사람들을 다른 교인들이 또 맞다고 인정을 해요. 돈을 많이 준다면은. 그러니까 그냥 그 사람 다른 교회 간다고 그러면 그냥, 그냥 큰일 나는 것처럼 장로님들이 저, 저 쫓아다녀. 다른 교인들 안 나오면 저 전화도 안 하고 물어도 안 보는데, 헌금 많이 하는 사람 안, 한 주일만 안 나오면 당장 전화, 전화해. 이게 현대 한국교회의 현실이고 사실이에요.
그리고 돈 많이 내는 사람 다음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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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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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나 뭐 이런 거 뽑, 뽑는 투표해봐. 표 많이 나와. 이게 뭐 현실인 걸 뭐. 이게 그러니까 어떤 것이 진짜고 어떤 것이 중심이, 어떤 것이 가짜인지를 지금 모르는 거야. 모르니까 이러는 거야. 그러니까 안다는 게 기준이, 관점이 뭐냐. 내 관점이야. 내 수준, 내 수준. 그러니까 내 수준에서 돈 많이 내는 건 신앙을, 신앙이 잘했다. 잘, 신앙생활, 신앙생활 잘한다는 생각으로 가, 가치를, 가, 기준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 많이 낸 사람은 우선 주는 거고. 우선 뽑는데 어떡할 거예요? 이러니 이게 현실이 되겠냐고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중풍병자에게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나니, 받았느니라고 선언하신 후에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고 명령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오 장 이십사 절. 그러나 우리는 죄와 질병으로 고통을 받으면서도 주님으로부터 오는 죄사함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기고 질병은 그냥 우리 자신이 지고 다른 방법으로 치유를 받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진짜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범하는 거예요. 사단 마귀는 모른 척만 해도 그냥 막 들어오는데 받아들이려고 하니 이거 얼마나 사단 마귀가. 그러니까 지금 현대 교인들, 현대 한국인들이 나이 연세 들은 분 치고 육십오 세 이상의 통증을 느끼지 않는 분이 오 퍼센트도 안 된대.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어떤 통증이 있든지 통증이 있어서 통증 클리닉이라는 게 그렇게 많이 되나 봐요. 이게 현실인가 봐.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성경에는 나이 먹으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 고통이 있으리라 한 줄도 나온 적이 없어. 어떤, 어느 때인지 어떤, 어떤 저 상황이든지 그걸 자기도 모르게 받아들인 거예요. 시, 아무 소리 안 하고 물리치고 깨트리지 않으면 받아들인 거예요. 물리쳐도 밀고 들어오는데 늙었으니까 아픈 거야 이러면서 밀고 들어오거든. 그러니까 그냥 아이고 내가 나이 먹었나 보네, 늙었나 보네 이러고 앉았는 거예요 다. 물론 나이 먹으면 낡아져요. 안 낡아지라는 게 어딨어. 말이 안 되지. 늙게 되면 낡아지는 건 맞아. 그러나 병 걸린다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낡아지는 것이지 병을 걸려서 골골하게 아프, 아파야 된다. 이렇게 성경에 한 군데도 써, 써있지 않아. 낡아진다는 거는 인정했지만.
병 걸린다는 소리는 아니요. 낡아지는, 낡아지는 것이 어째 병 걸리는 겁니까? 이게 팔이 힘이 빠지더라고. 확실히 내가, 나도 그래. 이거 뭐 이렇게 팍 뭐 나사 같은 거 조이고 해보면 힘이 떨어져. 떨어지는 건 사실. 근데 떨어지는 것하고 아픈 것하고는 다른 거예요. 왜 아픈 걸 당연시하냐 말이야. 당연시하니까 마귀란 마귀는 그냥 무조건 그냥 나이, 나이 타고 들어가가지고 다 못 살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저, 저 젊은 사람은 왜 아파요? 아프지 말아요. 저, 그렇게, 그렇게 따진다면. 지금 젊은 사람, 나, 저, 나이 먹은 사람이 어디 있어? 온통 나라가 병원에 일 년, 일 년 그 저 의료보험료로 나가는 돈이 어마어마한 돈이 나가잖아요, 지금. 병, 그렇게, 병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우리나라만 그렇습니까? 온 세상이 다 그렇지. 이게 뭔지 아세요? 물론 다 이렇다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상당한 부분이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저 죄와 질병의 관계, 여기서 지금 속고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엎어지는 거예요. 당하는 거예요. 하, 안타까운 일이죠. 이거를 우리가 생각지 않고 살면 팽팡 까지는 거예요. 그냥 늙었는데 뭘 그래. 당연히 늙었으니까 아픈 거야. 이게 얼마나 그럴듯합니까? 꼴딱꼴딱 속는 거예요. 늙어지는 것하고 병 걸리는 것하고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걸 빨리 분별을 해서 그런 것들이 있으려고 하면 막 물리쳐요. 넌 막 어딘데 여기를 와. 너 여기, 여기, 너, 저, 난 너 오라고도 안 했고 인정도 안 했고 시인도 한 적도 없어. 난 너 싫어. 거부해. 네가 왜 자꾸 내 안에 들어 불법을 행하려고 그래. 그 예수님 시대 또 얘기하잖아요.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하고 물리치고 거절하고 거부해봐요. 귀신 마귀가 어디 갖다 댔다 그것도 덤벼들려고 합니까? 그럼 당신은 괜찮냐? 저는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이 말 여러분한테 할 때 근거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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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기 안 걸렸다 소리도 하고 병 안 걸린다고 안 걸렸다고도 말했잖아요. 대장내시경 됐는데 용종도 한 개도 없대. 한 개도. 위내시경 했는데도 괜찮다고 그러고. 제가 볼 때는 아주 너무 제가 나이가 육십넷인데 아주 건강해요. 물론 나도 여러분 앞에 어떻게 될지 나도 몰라. 그러나 최소한도 이 마귀가 돌아가는 그 상황이나 마귀가 하는 행위나 이런 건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알아서 안 할, 안 당할 수 있으면 당하지 말아야지. 왜 당합니까?
여러분 병원 가가지고 누가 병원에서 오라고 그래, 뭐라고 그래. 자기가 아파갖고 자기가 가가지고 자기가 돈 내면서 의사 선생님들한테 나 좀 고쳐주세요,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좀 안 아프게 해주세요 싹싹 빌어가면서 음료수 맨날 갖다 저 갖다 바쳐가면서 돈 줘가면서 이 짓을 왜 해? 돈 생겨? 돈도 생기는 것도 아니잖아. 전부 손해만 나는 일이지. 안 할 수 있으면 안 해야지, 여러분. 여기서 이, 이게 영, 영성인, 영성, 저, 저, 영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이, 이, 저 책에서 이, 저, 죄와 이, 저, 저 질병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다섯 번에 걸쳐서 나누는 게 왜 그러겠어요? 현실이 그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알아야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책을 쓴 저자가, 여러분 이 책 쓴 사람이 우리 수준에 있는 저 영의 사람이 아니요. 영적인 대가가 쓴 책이에요. 내용을 여러분 들어보면 알잖아. 성경에는 안 나와서 안 나오는 이야기지만 이건 전부 영에 대한 실제에 대한 이야기만 지금 쓴 책이라고요. 저 여러분들이 현재 알고 있고 듣고 있고 한 것과 전혀 다른 부분에 대한 다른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쓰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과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셔야 돼요. 그러나 예수님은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은 중풍병 환자를 집으로 데려가 침상에 가두어 놓는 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 죄와 질병의 관계에 대한 주님의 견해는 우리의 견해와 반대됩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하나님과 견해가 똑같아야 되는데 반대라니 이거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우리는 죄가 영적인 세계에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여기는 것이며, 반면에 질병은 주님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세속적인 현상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러나 주님은 영혼의 죄와 육신의 질병을 둘 다 사탄의 역사로 보십니다. 이게 여러분 얼마, 얼마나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주님께서는 마귀의 이, 막을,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따라서 주님은 악령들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쳐주십니다. 사도 베드로는 계시를 받아 주님의 병 고치는 사역에 관해 이야기하면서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라고 선언합니다. 죄와 질병은 우리의 영혼과 몸만, 몸만큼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사함과 병 고침은 상호 보완적인 것입니다. <coughs> 절대로 별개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얘기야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게 지금 병, 죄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coughs> 병, 죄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물론 병과 죄를 관계를 지금 이야기하는 거 맞지요. 그런데 거기에 한 칸 더 뒤에는 뭐예요? 우리들의 구원을 지금 천국에 가는 문제를 지금 같이 묶여 있는 거예요, 지금. 지금 겉에 드러난 건 죄와 질병에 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바로 바로 밑에는 우리 우리의 지금 천, 천, 천국 가느냐 지옥 가느냐 문제가 구원의 문제가 지금 같이 묶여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생각 안 하면 안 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받아들이지 못하고 처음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당장 처음 이 방송을 보는 분도 있을 수 있거든요. 다르거든요. 이상하다. 아, 귀에 안 들어온다. 할 수 없지. 그러나 귀에 들어오지만 아, 좀 다르네. 그런 분들은 귀에 들어오는 분들 같으면 앞서부터 자꾸 보셔야 돼요. 귀에 들어오시는 분 같으면. 안 들어오는 분은 어거지 채 펴가면서 앞에 거 본다고 해도 별 수 없어. 그러나 귀에 들리고 귀에 걸리기 시작하면 이거는 깊이 한번 생각하면서 들어보셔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죽고 사는 천국이냐 지옥이냐 구원받느냐 못 받느냐 문제가 여러분 뭐 어마어마무시한 뭐 그런 무슨 뭐 문제가 뭐 걸려 있어가지고 여러분 전 재산을 걸고 뭐 노름하듯이 뭐 이? 도박하듯이 뭐 걸고 하는 정도의 뭐 크기를 가지고 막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아주 단순하고 그 간단한 문제에서 시작될 수 있어요. 이 방송에 이, 이 방송에 이 지금 나누는 이 글이 여러분들한테는 죽느냐 사느냐가 이리 갈 수 있냐 저리 갈 수 있냐도 걸릴 수 있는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 그거 그 얘기야 여러분한테 하라고 하나님께서 이거 하라고 방송하라고 해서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여러분 귀에 듣기 좋은 소리 이 방송은 안 해. 할 마음도 없고 할 능력도 없어. 여러분들 기분 좋게 하는 소리 뭐, 뭐가 기분 좋은지 다 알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여러분 우물우물 하지 마.
저는 여러분한테 정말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나이가 육십넷이요. 육십넷 먹어가지고 이 나이에 유튜브 동영상 찍어가면서 여러분들한테 쓸데없는 소리 하려고 이, 이 방송해요? 절대 안 그래. 그렇다고 이거 한다고 뭐 누가 뭐 어떤 분이 뭐 돈을 한 푼을 줘. 돈 준다 해서 하는 것도 아니, 할 수도 없지만 하지도 않지만 이건 딱 한 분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성령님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해보니까 감사하게도 저한테도 무한 은혜가 돼. 영적 성장이 이것 안 할 때보다 훨씬 더 영적 성장이 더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왜 그런지 아세요? 나도 잘 몰라. 근데 제삼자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삼자가 받아들인 게 다르더라고. 이상하지? 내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히 깨닫고 깨우친 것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걸 서로 여러분을 보이지도 않고 누가 보는지도 잘 모르지만 물론 뭐 나중에 데이터 자료 보면 막 이제는 많아요. 막 일본, 인도네시아, 뭐 베트남, 뭐 지금 세계적으로 나, 나라 수가 많습니다. 나라 수가 좀 잡으면 한 열 개 나라 정도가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해서 어쨌든 하루에 네다섯 나라가 와서 이걸 봐. 이거 참 대단한 일이지요. 저 같은 이 참, 참 정말로 여러분 앞에 설레 설 수가 없는 이런 어리석은 무지랭이 같은 자가 하는 이야기를 아유, 감사하지요. 죄송하지요. 사실은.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이지 여러분 앞에는 제가 너무 부족하거든. 정말로. 그렇기 때문에 뭐, 뭐 메일 보내고 그런 거 다 안 해서 안 하는 이유가 괜히 어떻게 하다가 그분 잘못 들까 싶어서. 그러니까 무조건 저는 성령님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성령님한테 물어보십시오. 성령님이 여러분한테, 여러분들이 성령님한테 말씀을 드리면 돼. 주님, 나는 못 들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성령님이 듣, 듣고 알 수 있게 해주세요 하고 여러분이 진짜 여러분이 말 안 해도 돼. 마음속으로 말해도 돼. 꼭 말해야 듣나? 하나님 말 안 해도 다 들어요. 말하면 더 좋지. 귀로도 들리니까 자기 말이 귀로 들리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거예요. 그렇더라도 마음속으로라도 요청하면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반드시 여러분한테 알 수 있는 방법으로 알게 해주신다고. 그러나 금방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과 하나님과 관계가 너무 오랫동안 막혀있기 때문에 아 삼십 년씩 남남으로 살았는데 말 한마디 한다고 탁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겠어요? 자꾸 여러분이 정말로 정말로 묻는 진실, 진실하게 알고 싶어서 물어보는 마음으로 자꾸 진심으로 여러분 해야 돼. 여러분이 암만 입으로 진실, 입으로 진실한다고 안 돼. 저분이 볼 때 진실로 알고 싶어 하는구나 하는 그 진심을 보여드려야 되는 거예요. 태도를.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답합니다.
이거, 이거 하나님께서 말하라 하시는 것대로 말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왜냐? 저도 그렇게 해서 듣기 시작했거든. 안 물어보니까 대답 안 하시는 거예요. 안 물어보는데 누가 대답해요? 육신의 아버지도 물어보지 않으면 대답 안 하는데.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신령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관계도 없는 오십 년 교회 다닌 무에 나하고 무관한데 그런 관계이면서 물어보자마자 찰까닥 대답할까요? 불가능한 소리지요. 그래도 이 방송에서 이런 이야기 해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런 얘기하는 방송이 있어요. 방송이 그런 방송 안 하는 방, 저 방송하는 사람이 말하는 목사님이 없다고 해서 난 내 그럼 이, 이, 다, 다른 소리 하니까 이 방송 틀렸냐 그런 소리 하지 마셔. 성령님한테 물어보셔서 확인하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이 늘 생각한 것처럼 정답이라고 생각하는 이 잘못, 이 착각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못 만나. 그거 정말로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돼. 여러분 신앙이야 그거는. 하, 신앙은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표현하는 태도야. 그리고 저분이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 저분이 됐다 안 됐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저 권세대로 판단하고 저, 저 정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현대교회, 현대 한국 교인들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다 서서 내가 다 정해. 내가 얼마나 신앙, 신앙이 좋은데, 내가 얼마나 신령한 교인인데, 실현이 하나님의, 하나님이 움직이실 수 있겠어요? 이놈이 나, 나, 나 몰아내고 지가 다 하나님, 하나님 해먹네. 이렇게밖에 더 됩니까? 근데 그걸 알고 하느냐? 한국교회 교인들이 몰라! 몰라가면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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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에 빠져 있는 거지요. 하나님이 그걸 알, 한국교회, 현대 한국교인들이 알면 그렇게 하겠어요? 모르니까 이게 뭔지 알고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몰라. 그냥 내 생각에, 내 경험에, 내 지식에, 특히 신학 하시는 분들은 뭐 내 신학, 신학 안에 하나님을 자꾸 거기다 당겨, 끌어다가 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들어가집니까? 천지전능하신 분은. 어림도 없는 그런 짓을 하고 있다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담아지나요? 안 담아지죠. 그러니까 무슨 소리예요? 하나님하고 관계가 되겠습니까? 전지전능하신 분을 그냥 신이신 전지전능하신 분을 그냥 이쪽으로 지가 만들어놓은 틀 속에 집어넣어. 그러니까 오죽하면 책에 예? 성령님을 저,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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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틀에 가두지 말라든가, 뭐, 성령님을 가두지 말라든가, 이런 책 제목도 있, 있습니다.
<clears throat> 현대 한국 교인들이 그렇다니까요. 성령님을 자기가 그려놓은 책 속에 그 저 그 상자 속에 담으려고 자꾸 한다고요. 안 내가 성령님이 그린 그린 그 저 그림 속에 담겨져야지 거꾸로 성령님을 내가 담으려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이거 뭐 아무것도 뭐가 뭔지 모르니까 그런 얼토당토한 그 일들을 짓들을 현대 한국 교인들이 꿈쩍도 않고 끄떡도 않고 하는 거예요. 크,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군데 뭘 내가 나 누군데 너 나 나 나 너 몰라 그러는데, 여러분 성자로 사셨다는 목사님이 누더기 입었다고 그러잖아. 박보영 목사님, 할아버지 목사님. 그렇게 사신 분도 그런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보여주실 때 여러분처럼 살았는데 뭘 보여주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 누더기가 아니라 사람으로도 안 보는 거예요. 왜냐? 사탄의 영역에 지금 살고 있는데 하나님하고 전혀 무관한 사람이지요. 그러니까 나 너 몰라 이거요. 누더기는 그래도 하나님 영역 안에라도 있지. 심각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어느새인지 모르게 저처럼 저도 이렇게 나이 많이 먹을 줄 몰랐어. 어느덧 육십넷이 된 거예요. 여러분도 어느새인지 모르게 정말로 세월이 유수같이 흘러 화살같이 날아가. 명심하셔야 돼. 그래야 여러분, 여러분 구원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어요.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당장 오늘이라도 하나님한테 물어보는 저 생활을 시작하시길 권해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